둘, 셋! Bling the world as one unit! 안녕하세요, 블링원입니다.
자, 이번에는 멤버별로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Ayo, what's up? 안녕하세요. 저는 블링원에서 힙합이랑 전 voice 담당한 반전 매력 천재 라라라 라니입니다.
네, 첫 번째 멤버 라니였습니다. 소개해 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블링원에서 인형 같은 외모와 보컬을 맡고 있는 하트 장인 키라키라 카트리나입니다. 감사합니다.
카트리나입니다.
안녕하세요. 블링원에서 허스키한 voice는 메인 보컬 맡고 있는 토끼 샌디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블링원에서 섹시랑 카리스마를 맡고 있는 리더 캐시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블링원에서 메인 댄서를 맡고 있는 메인 부자 준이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블링원에서 비주얼을 맡고 있는 큰 애기입니다.
앞으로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